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더 신나는 곡을 혼자만 할 수 없으니까 하율스님이 아까 저희 무대를 더 꾸며준다고 하셨거든요. 저, 저 지금 가슴이 너무 떨려 죽겠어요. 저보다 더 유명한 스, 스님께서 함께 무대를 꾸며주신다니. 그러면 지금부터 신나는 곡으로 한번 무대를 꾸며보도록. 어? 스님이 올라오신다니까 이제 비가 슬슬 그치기 시작하는데? 지금부터 무대를 신나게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마이크 소리 조금만 돌려주시고 Let's go!
박서진이다.
예!
박서진이다.
예!
박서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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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잘 있거라 부산 항구야. 미쓰김도 잘 있어요. 미쓰리도 안 여기 만날 때 반갑고 그리워해도 기다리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인천 항구야. 예! 아, 잘 있거라 인천 항구야. 미쓰김도 못 잊어서 미쓰리도 못 잊겠어. 만날 때 반갑고 그리워해도 세면 헤어지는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오마 인천 항구야. 예예예.
헤어지면 그리움고 만나보면 집에 하고 뭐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아, 아, 제발 이래. 세상에 비가 그치기 시작하는데? 신나십니까? 즐거우세요? 즐거우시다면 소리 질러! 아, 나 텐션으로 밀리는 것도 처음이야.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를 순정의 등불. 다 같이 홍도야! 홍도 오빠가 이기다. 아래에 나갈 길을 너를 지켜라. 한 번 더! 홍도야 울지 마라. 하율스님이 이기다. 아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예!